더운 여름철에 하기 좋은 아이돌st 속광 베이스 루틴을 지겨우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정답이에요. 나이트 케어 때 뭘 해주냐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각질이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이걸 쓰기 시작했는데 오, 확실히 각질 제거가 정말 정말 잘 돼요. 피부 온도가 정말 계속 계속 높아지잖아요. 피부에 스킨케어를 바르면서도 피부의 온도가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이 바르는 것입니다. 이게 크림일까 앰플일까 싶은 정도의 점도거든요. 쫀쫀하게 빛이 난다고 표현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요거랑 섞어서 썼더니 어머나 세상에, 갑자기 내가 좋아하는 이 느낌의 파데가 글로우로 바뀌는 그런 경험을 했단 말이죠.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촉촉하게 안에서부터 수분감이 나오는 이런 느낌. 안녕하세요, 쭈링이들, 지유입니다. 쭈링이들, 오늘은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 하기 좋은 아이돌st 속광 베이스 루틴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에 속광 메이크업 아이돌들 보면은 속에서부터 촉촉하게 수분감이 올라오는데 막 번들거리고 이런 느낌은 아닌 메이크업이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그런 느낌의 베이스도 보여드리면서 거기다가 사실 같은 베이스를 해도 여름에 베이스를 하는 거랑 겨울에 베이스를 하는 거는 정말 정말 많이 다르거든요, 쭈링이들. 여름철이 되면 피부 온도도 높아지면서 피지도 많이 올라오고 모공도 열리고 거기다가 버석버석하게 각질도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같이 케어를 하면서 할 수 있는 베이스를 알려드릴 거예요. 거기다가 아무래도 오늘은 글로우한 피부 표현이기 때문에 글로우한 파데가 준비물이기는 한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쭈링이들. 저는 오늘 나는 세미매트나 매트 파데밖에 없어요 언니 하는 쭈링이들을 위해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파데들도 글로우 파데로 변신해서 이렇게 예쁜 속광 메이크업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쭈링이들, 사실 제 영상만 봐도 아니면 유튜브 영상들만 봐도 뷰티 유튜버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베이스는 스킨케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그게 솔직히 지겨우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정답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항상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 저는 일단 베이스 전에 기초 케어도 너무너무너무너무 <laughs> 중요하지만 화장을 하기 전날에 나이트 케어 때 뭘 해주냐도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미리 전날에 그 루틴을 하긴 했지만 그 루틴을 살짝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 생각에 다음날 화장에서 정말 정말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게 피부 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베이스를 딱 얹었을 때 전날에 스킨케어를 어떻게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모든 루틴을 다 설명드리기보다는 딱 이거 두 가지는 꼭 한번 해보세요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넘버즈인 참은 만큼 보들보들 결 세럼 팩하고요. 페이스팩토리의 제로 필링기입니다. 그럼 제가 사실 한 살 한 살 더 먹을수록 <laughs> 정말 정말 많이 느끼는 게 피부 결이 예전만치 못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제가 열심히 케어를 할 때는 피부결이 정말 좋은데 조금만 한 2, 3일만 세수를 안 해도 피부결이 진짜 너무 퍼석퍼석한 거예요. 특히나 여름에는 아 내일은 진짜 피부결 예뻐야 되고 피부 잘 먹어야 돼 하는 날에는 이렇게 두 개 조합을 써주고 있어요. 일단 이거 넘버즈인 3번 결세럼팩. 이거는 사실 제가 엄청 예전부터 많이 쓰기도 했었고 사실 화잘먹템으로 정말 정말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피부 각질이랑 결도 부드럽게 정리를 해주면서 모공도 살짝 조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팩이에요. 확실히 이 팩을 해주면 피부가 뭔가 매끈매끈해지는 것 같아. 피부 결이 살짝 부드러워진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실제로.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팩은 매일매일 해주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피부에 자극이 느껴지는 제품은 맞거든요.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이 제품은 매일매일 쓰지는 못하지만 다음날 진짜 베이스가 잘 먹고 싶다 할 때 써주고 있는 팩이고요. 근데 여러분, 이 팩을 쓰기 전에 나 진짜 각질이 미쳤다 이렇게 턱을 손으로 만졌는데 와 까끌까끌해 거의 수염 수준이야 약간 이렇게 느껴질 때 있지 않으세요? 저는 진짜 여름이 되고 가끔 그런 걸 느끼거든요. 그럴 때 이 제로 필링기를 같이 써줍니다. 세안을 하고 나서 이 제로 필링기를 써주고 기초 케어를 해준 후에 이 팩을 얹어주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쭈니기들. 이거 피부과 가면 각질 제거나 피지 정리해준다고 이렇게 빙, 징, 징 하면서 물에 젖은 화장솜 계속 해주면서 이렇게 각질 제거를 해주잖아요. 여러분 제가 사실 이 제품이 각질 제거는 정말 잘 되는데 잘못 쓰면 피부에 자극이 갈 수도 있고 오히려 피지 분비량이 늘어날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얘기를 들어서 쓰지 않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제가 그 각질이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이걸 쓰기 시작했는데 오! 확실히 각질 제거가 정말 정말 잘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이거를 보통 피부결 반대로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 결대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피부결 반대로 했을 때 각질 제거가 훨씬 더 잘 되긴 하겠지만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 결대로 해주셔야 피부에 자극감도 많이 없으면서 부드럽게 각질 제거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이트 케어를 해주고 저는 지금 눈이랑 입술 빼고는 아예 세안을 하고 그대로인 정말 뽀송뽀송 건조해 죽겠는 그런 상황이고요, 쭈닝이들. 여기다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화잘먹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쭈닝이들, 제가 요즘에 스킨케어 0단계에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바로 뮤신 콜라네티날 딥 링클샷입니다. 쭈링이들 제가 요거는 패키지랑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지금 꺼내놓은 거고 이거 꺼내기 전에는 요렇게 짜잔 테스트 제품을 잔뜩 받아가지고 거의 한 달 넘게 열심히 써봤거든요. 제가 요즘에 베이스 하기 전 스킨케어 단계에서 0단계에서 이 제품을 꼭꼭 써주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 요즘 핫한 제형 있잖아요. 스피큘 제형이에요. 근데 그런 제형들 중에서도 생각보다 따갑지도 않고 예민한 제 피부에도 데일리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화장 전에 정말 정말 잘 쓰거든요. 이 제품을 써주면 화장도 진짜 잘 먹기도 잘 먹지만 제가 또한 집착하는 모공, 콜라겐, 탄력 이런 부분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뮤신 콜라겐 라인이 총 3단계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피부 boosting을 담당하는 첫 단계고요. 제품을 이렇게 꺼내보면 이렇게 주사기 타입의 용기에 들어가 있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쭈냉이들? 이게 입구 면적이 엄청 좁다 보니까 공기 접촉이 최소화되어가지고 이 안에 내용물을 산화나 변질 없이 신선하게 끝까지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이게 주사기 타입이니까 이렇게 그립감도 상당히 좋다는 거. 제형은 0단계에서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수분감이 충분하게 느껴지고 흡수율이 빠른 가벼운 제형이에요. 맨 얼굴에 적당히 짜주고 흡수를 시켜주면 되는데 여기서 잠깐 막간 꿀팁! 쭈냉이들 요즘에 진짜 피부 온도가 정말 계속 계속 높아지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저처럼 손에 열이 많으신 분들, 저 진짜 불손이라고 장담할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피부에 스킨케어를 바르면서도 피부의 온도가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이 브러쉬로 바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판판하고 납작한 브러쉬면 뭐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스킨케어에 사용하는 만큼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해서 펴바르면 피부 온도도 올라가지 않으면서 스킨케어의 양을 얇게 여러 번 깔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주사기로 적당히 양을 짜주고 저는 오늘 브러쉬로 바를 거기 때문에 손등에도 살짝 짜서 브러쉬에 조금 먹여줄게요. 그리고 볼에도 싹 이렇게 펴바르면서 전체적으로 얇게 깔아줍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제품을 피부 0단계에서 발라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바르다 보면 살짝 따끔따끔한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삐빅 정상입니다. 이 딥 링클샷이 미세 spicule에다가 7종 콜라겐이랑 레틴 R을 코팅을 해가지고요. 콜라겐 탄력, brightening에 좋은 유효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성분들이 콜라겐 합성 촉진도 같이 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spicule의 유효 성분들을요, 조금 더 잘 흡수가 되게 하려면 손으로 꾹꾹 눌러주셔도 괜찮고요. 저같이 너무너무 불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브러쉬로 꾹꾹 눌러서 흡수를 시켜주셔도 되겠죠. 쭈니들 그리고 이거 전체적인 패키지가 좀 보라색이잖아요. 요즘에 보라색 스킨케어 하면은 떠오르는 거 뭐 있지 않으세요, 쭈링이들? 바로바로 진짜 요즘 완전 완전 핫한 성분인데 바쿠치올이라는 성분이거든요. 이 링클샷이 순도 100% 바쿠치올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탄력이랑 주름 케어가 완전 완전 강력해진 그런 제품이에요. 요즘에 그 무슨 무슨 샷 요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미세 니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시중에도 정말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몇몇 제품들은 그 효과를 좀 극대화하기 위함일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좀 개복치 피부들한테는 아 너무 따가운데 좀 자극적이다 라고 느껴지는 제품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써본 그런 무슨 무슨 샷 요런 제품들 중에서도 자극감이 상당히 덜한 편이어가지고 요즘에 핫한 요런 제형 궁금하셨는데 저처럼 좀 개복치 피부다 하셨던 분들이 도전하기 정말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피부에 이렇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면요, 자극감도 훨씬 더 없어지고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피부 결이랑 모공을 한번 쫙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 이후에 발라줄 스킨케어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준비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앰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요즘에 제가 피부 열감이 너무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스킨케어 단계 단계마다 미스트를 조금씩 뿌려주고 있거든요. 이 미스트는 아벤느 거예요. 요즘에 미스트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조금 보습감을 위해서 오일리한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거의 100% 수분 느낌? 정말 그냥 수분감만 살짝 채워준다 이런 느낌이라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한번 수분감을 싹 넣어주고 브러쉬로 한 번 더 이렇게 촉촉한 느낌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게 스킨케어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으면서 중간중간 날아가는 수분감을 잡아주기가 괜찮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러쉬로 쓸어주면 훨씬 더 시원하고 피부 열감도 내려가고 상당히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앰플 단계에 들어가 주는데 여러분 제가 최근에 크림 앰플이라는 제형에 빠지면서 이거 진짜 장점이 너무너무 많다 하면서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 있거든요. 뮤신 콜라겐 볼류밍 크림 앰플을 사용을 해줄 건데 7가지 콜라겐 성분이랑 클디만의 뮤신 성분이 합쳐진 크림 앰플이에요. 이 뮤신이라는 성분도 콜라겐의 흡수를 도와주는 성분인데 진짜 그만큼 콜라겐에 완전 진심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콜라겐 탄력 이런 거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만족을 했던 것 같고 이게 성분도 정말 탄탄하고 몇 번 사용하지 않아도 피부가 쫀쫀해지는 게 정말 잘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제형이 정말 정말 특이한데 이게 크림일까 앰플일까 싶은 정도의 점도거든요. 근데 제형 자체가 쫀쫀하게 빛이 난다고 표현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얼굴에 올리면 처음엔 이렇게 크림을 올리듯이 조금 묵직하게 올라가는데 이걸 이렇게 펴바를수록 수분감이 엄청나게 터지고요. 그 터지는 수분감이 딱 앰플 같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바를 때도 정말 얇고 촉촉하게 발려요. 정말 쫀쫀하게 광이 내 피부에 딱 붙어있는 느낌이 정말 잘 들더라고요. 오히려 모공이랑 피부결도 훨씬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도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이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이런 제형이다 보니까 화장 전에 쓰면 속광도 너무너무 잘 느껴지고요. 이게 또 쭈링이들 건조한 파데랑 섞어 바르잖아요? 그러면 그 파데가 글로우 파데로 바뀌거든요. 제가 이것도 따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는 제형감부터 사실 크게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느꼈던 제품이고요. 원래 이런 스피큘 제품들은 보습을 정말 정말 잘해줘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세트로 나왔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쓰면 보습감을 정말 정말 잘 채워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피부 자체가 엄청 얇잖아요, 쭈링이들. 근데 이 앰플이 피부 장벽도 개선을 같이 해주고 거기다가 주름이랑 미백 기능성까지 있는데 그런 고기능 제품인데도 이렇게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뮤신 딥 링클샷이랑 볼류밍 크림 앰플 둘 다 콜라겐 탄력 모공 케어뿐만 아니라 brightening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프라하를 갔다 오면서 정말 이 주근깨가 난리 법석 우당탕탕 난리가 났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원래부터 몇 년째 가지고 있는 그 쫙 박혀버린 그런 주근깨들은 완벽하게 없어지진 못하지만 자잘자잘하게 얇게 올라온 주근깨랑 기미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거 한 달 동안 꾸준히 써보면서 꽤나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럽게 썼던 제품 같아요. 생각해보면 이게 둘 다 주사기 타입이니까 다음에 여행 갈 때 또 그렇게 주근깨가 왕창 생기지 않으려면 챙겨가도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사실 이런 고기능성 제품들이 써보고 싶기는 한데 뭔가 화장 전에 쓰기 부담스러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두 개 다 화장도 굉장히 잘 먹는 제형이면서 탄력이나 미백, 모공, 그리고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그리고 또 임상도 제대로 받았거든요. 관심 있는 쭈딩이들은 한 번씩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앰플이 정말 보습감이 좋아요. 그래서 크림 앰플인 만큼 크림을 생략해주셔도 되는데 나는 유독 각질이 많이 올라온 부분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거 스킨푸드 블루 캐모마일 히알루로닉 크림. 이게 제형이 정말 가볍거든요. 투명한 soothing 크림 제형이고요. 이걸 얼굴 전체에 깔아버리면 조금 베이스가 밀릴 수도 있거든요. 원래 이 제품만 사용한다면 전혀 밀리는 제형은 아닌데 오늘 얼굴에 뭔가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특히나 입가 주위가 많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꾹꾹 각질을 누르듯이 한 번씩만 싹 스쳐주세요. 이 눌러주는 작업이 베이스를 진짜 잘 먹게 해주거든요. 코 옆에도 한 번씩 눌러줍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오늘은 프라이머는 생략을 해줄 거예요. 왜냐면 일단 모공 케어도 스킨케어도 정말 제대로 해주기도 했고 사실 여름철에 많이 쓰는 프라이머들의 역할이 피부 모공을 메꿔주기도 하지만 피부 결을 좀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오늘은 진짜 각 잡고 진짜 속광, 글로우 약간 이런 느낌을 낼 거라서 피부 광을 더 잘 내게 해주는 선크림을 쓸 거거든요. 에이지 투애니스 선 에센스 팩트 카밍 롱 프로텍션이에요. 이게 제가 최근에 추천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었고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거든요. 와 진짜 벌써 이렇게 구멍이 났어요, 쭈링이들. 이게 에센스랑 선크림이 같이 들어있는 제형이어서 그냥 바르기만 해도 수분광이 정말 정말 잘 보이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퍼프 타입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여름에 손으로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열감을 훨씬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덜어내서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게 이렇게 피부 광을 올려주기도 너무너무 좋기도 하지만 피부 톤이 자연스럽게 밝아지거든요. 근데 그 밝아지는 피부 톤이 막 인위적으로 밝아지는 게 아니라 피부가 진짜 반짝반짝한 느낌으로 밝아져요. 바를 때부터 이게 수분감도 팡팡 터지고 그리고 시원해요. 이렇게 지금 반만 발랐거든요. 이쪽이랑 컬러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피부톤이 너무 흐해지지 않으면서 옐로우기는 싹 잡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전에 쌓아놓은 이 속광 있죠? 절대 안 무너져요. 이렇게 오히려 더 촉촉하게 예쁘게 보이거든요. 진짜 요즘에 제 최애템이기도 하지만 속광 메이크업 할 때 무조건 무조건 필수로 쓰는 선크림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에 이거는 꼭 목에도 발라줍니다. 아무래도 톤업 제품이기 때문에 목에도 같이 써줘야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 위에다가 베이스를 얹어볼게요. 쭈이들, 제가 오늘 글로우 베이스가 없어도 나한테 매트 파데밖에 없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라고 했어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파데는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이 파데가 완전 세미 매트 파데거든요. 이렇게 주르르 흐르지만 손으로 싹 펴바르면 이 마무리되는 느낌이 싹 매트하게 깔려요. 이 웨이크메이크 파데가 커버력도 굉장히 좋으면서 이 컬러가 너무 예뻐요. 약간 거의 백화점 급 컬러거든요. 너무 노랗지도 핑크기도 안 도는 정말 예쁜 아이보리빛이라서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뭔가 글로우 파데로 바뀌었으면 좋겠는 거야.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뮤신 콜라겐 볼륨 크림 있잖아요. 요거랑 섞어서 썼더니 어머나 세상에, 갑자기 내가 좋아하는 이 느낌의 파데가 글로우로 바뀌는 그런 경험을 했단 말이죠. 일단 저는 파데는 한 두 펌핑? 조금 넉넉하게, 콜라겐 크림은 그 반 정도 되는 양만 요렇게 짜주는 거예요. 이거 섞을 때 나는 만약에 스파츌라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스파츌라로 섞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저는 스파츌라가 있지만 혹시 모를 쭈링이들을 위해서 브러쉬로 섞어볼게요. 여기서 주의할 점, 최대한 얇게 발라주셔야 돼요. 웨이크메이크 이 브러쉬가 스파츌라 브러쉬라고 해가지고 깔 때부터 상당히 얇게 깔리는 걸로 나왔거든요. 최대한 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텍스 퍼프를 사용해서 두들겨 줄 건데 오늘 조금 더 그 수분감을 가져가기 위해서 이 퍼프에다가 미스트를 한번 먹여서 이렇게 쭈물쭈물 해줄게요. 아예 또 물을 잔뜩 먹여서 부풀려버리면 커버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서 한번 손에 두들겨준 다음에 충분히 미스트가 덜어내졌으면 퍼프를 두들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얇게 깔리거든요. 이렇게 지금 1차적으로 이렇게 깔았어요. 지금 이 광이 계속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쭈링이들? 한 번 더. 처음부터 절대 두껍게 까는 게 아니라 얇게 여러 번 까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 웨메 파데가 절대 이렇게 광이 막 나는 파데가 아니거든요, 쭈링이들. 근데도 이런 식으로 광이 싹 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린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집에 크림 앰플 같은 제형의 제품이 있으시다면 섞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 대신 여기서 중요한 점, 그냥 앰플로 했으니까 나도 집에 있는 그냥 앰플로 해볼까? 라고 하셨을 때 너무 그 watery한 수분감이 많아서 투명한 제품들은 섞어도 이런 광 효과가 많이 안 날 가능성이 커요. 크림화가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앰플을 써주시는 걸 추천해드린다. 사실 이렇게 글로우 베이스를 했을 때는 잡티나 트러블을 너무 완벽하게 커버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리퀴드 컨실러 준비해서 이런 팁 브러쉬를 준비를 해주세요. 이거는 립 블렌딩용으로 나온 거긴 한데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살짝 묻혀가지고 너무 커버를 제대로 한다기보다는 살짝 살짝 찍어가면서 흐리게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훨씬 낫거든요. 해주고 한 번씩 두들겨주면 끝나요. 너무 커버가 안 됐다 싶으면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면 훨씬 더 커버가 수월하게 되겠죠? 이 팁 브러쉬를 쓰면 모공 같은 것도 너무 두드러진 부분도 살짝 메꿔줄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쭈링이들 여기서 진짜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더! 이 정도로 글로시한 메이크업을 해두고 얼굴 전체에 이렇게 광을 두면 촉촉하고 예뻐 보이긴 하지만 내 얼굴에서 예쁘지 않은 부분이 도드라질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파우더 살짝 사용해서 이런 팔자주름 부분 그리고 눈썹, 얼굴 외곽은 꼭꼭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야 쉐딩을 했을 때 뭉침도 안 느껴지고 내가 살리려고 했던 이 광이 훨씬 더 예쁘게 도드라질 수가 있어요. 짠! 쭈링이들 이렇게 메이크업 마무리했고요. 쉐딩 조금 더 하고 아이 메이크업이랑 립도 조금 더 리터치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어때요, 쭈링이들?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광 보이세요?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촉촉하게 안에서부터 수분감이 나오는 이런 느낌. 특히나 오늘 베이스는 화잘먹을 위해서 단계는 열심히 해줬지만 열감도 많이 안 오르고 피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탱탱해 보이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꿀팁 드리니까 우리 쭈링이들이 한 번씩 꼭 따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준 쭈링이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